네, 국민의힘 전주혜 의원입니다. 청문회 준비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그 앞서 나온 몇 가지 점 중에서 그 간단하게 다시 한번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아까 그 따님이 그, 그 컴퓨터 기증받은 것, 그건 따님이 개인적으로 받은 게 아니라는 거죠.
그 회사 명의로, 회사 명의로 그 보육원에다가 한 겁니다.
따님이 소속되어 있는 예, 동아리 단체가 받았다.
예, 영수증도 그, 물론입니다.
동아리 단체가 받은 것이다. 예, 그리고 방금 이제 나온 그 고발 사주 관련해서는 지난주에 혐의 없음 처분 받으셨죠?
예, 그렇게 됐습니다.
예. 어, 민주당이 어, 지난 몇 년간은 그 윤석열 다시 검찰총장 찍어내기에 올인을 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는 상대를 바꿔서 어, 한동훈 후보자 지금 찍어내기에 올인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 한덕수 총리 후보자의 동의안과 지금 그 후보자의 임명도 지금 연계를 하려는 뭐 이러한 이야기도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보면 지금 민주당에서는 굉장히 그 후보자에 대해 후보자가 증오의 대상으로 보이거든요. 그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저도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제가, 제가 사실 그 이 정부 초반이나 그 이전에 어, 대기업 수사나 어, 정치인들 수사할 때 여기 계신 위원님들 비롯해서 민주당 의원님께서 저를 많이 응원해 주셨습니다. 그때 참 감사했고요. 어, 그런데 제가 조국 수사를 한 이후에 저에 대한 평가가 어, 백팔십 도 달라지신 것 같아서 저도 안타깝습니다.
네.
저는 어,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이 일을 했을 뿐인데 저에 대해서 평가가 달라진 것에 대해서 저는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네. 좀 결국은 이 조국 그 당시 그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그 수사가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그 이후에 지금 후보자가 채널A 사건의 피의자가 됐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 년 동안 네 번의 좌천을 하셨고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이야말로 보복수사라고 생각합니다. 열두 번째 만에 그 혐의 없음 처분 결재를 열두 번째 올린 끝에 혐의 없음 처분 그 결정을 받았습니다. 이거 정상적인 수사입니까?
통상적으로는 찾아보기는 어려운 사례 같습니다.
네. 어, 그래서 만약에 뭐 법무부 장관이 물론 수사 지휘권은 없습니다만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이 되신다면 해야 될 것은 어, 이러한 그 검찰의 또한 법무부의 그 떨어진 그 정치적 중립성과 독립성을 회복하는 것이 저는 가장 큰 급선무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동의하시죠?
예, 공감합니다.
예.
그 후보자가 그 보낸 그 낸 그 저 답변 자료를 보니까 어 결국은 이제 검, 그 검찰 개혁, 저 검찰 개혁은 결국은 그 살아있는 그 권력을 어 제대로 하는 것이다. 지금 이제 그런 취지로 말씀하셨어요. 맞죠?
모든 게 다 그, 그렇지는 않습니다만 서민을 구하는 것도 물론 포함됩니다만 지금 말씀, 의원님 말씀하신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 두 번째 피피티 좀 보고 여쭤볼게요. 어, 제가 지금 이 년째 법사위를 하고 있습니다만 그 이십일 대 국회에 들어와서 제가 목도한 것은 바로 법치 유린, 유린입니다. 그리고 검찰 개혁의 민영화 이루어진 권력수사 무력화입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 수사를 보면 월성 원전 경제성 평가 조작, 이것도 결국은 중간에서 스탑이 됐고요. 라임 옵티머스 펀드 사건, 이것은 거의 그냥 증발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청와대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 이것도 중간에서 지금 스탑이 됐고요. 뭐 오늘 또 뭐 뉴스가 나오긴 했습니다만 산자부 통일부, 뭐 산자부 블랙리스트 의혹, 이런 것이 지금 다 이제서야 수사가 진행되든지 아니면은 제대로 수사가 안 된 그런 대표적인 사건입니다. 이재명 전 그 더불어민주당 그 대선 후보 같은 경우는 본인이 대장동의 실체다, 대장동을 설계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고, 하고, 하고 있습니다만 정영학 녹취록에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이 수사가 아직까지도 어, 소환조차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공범들만 기소가 돼서 재판을 받고 있고요. 권순일 전 대법관의 재판 거래 의혹, 오십억 클럽에서 분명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수사에 몇 발자국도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변호사비 대납 의혹 사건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밝혀야 될 게 굉장히 많습니다. 어, 후보자께서 어, 장관으로 임명이 된다고 하면 지금 이렇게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고 또한 권력을 참탈한 어, 이러한 그 수사를 제대로 하는 것이 그것이 국민들에게 보여주는 이런 검찰 개혁의 제대로 된 모습이라고 생각하는데 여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의원님 말씀 잘 들었고요. 제가 특정한 사건을 전제로 해서 말씀드리는 건 적절하지 않아 보입니다. 다만 어, 없는 죄를 만들어서 뒤집어 씌우는 게 안, 안 되는 것만큼이나 있는 죄를 덮어주는 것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보면은 어, 법과 원칙에 따라서 공정하게 수사할 수 있도록 제도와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다. 지금 이렇게 밝히셨거든요. 그러면 제도와 환경을 어떻게 만들어 나가시겠어요?
어, 위원님 말씀 드릴까요?
네.
예. 말씀, 위원님 말씀처럼 저는 보복수사의 피해자라고 생각합니다. 독직폭행까지 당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 저는 그런 보복수사 같은 말이 나오지 않도록 철저히 감독할 겁니다. 그리고 어, 이 정권, 후, 정권 후반에 봤듯이 어, 저희들은 법무부 장관이 구체적 사건에 대한 수사지휘권이 이렇게 막강한 것인 줄을 몰랐습니다. 뭘, 뭐든 할 수 있는 정말 전국 보도였는데요. 당선인도 그렇지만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과감하게 내려놓을 겁니다. 구체적 사건에 대해서 개입하지 않을 거고요. 어, 검찰 수사를 독립된 환경에서 검사들이 자기 소신을 가지고 어, 진실을 파헤쳐서 책임 있는 사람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게 어, 법에, 어, 법, 법에 맞고 한다면 그게 정권의 유불리랑 관계없이 어, 인사에서 어, 이, 이 불이익을 주거나 어, 그러지 않을 겁니다.
네. 이제 검찰, 그래서 저는 인사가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데 제가 이 년 동안 법사위에서 본 그 검찰의 인사는 정상적이지가 않았어요. 권력 수사를 하는 사람은 지금 좌천이 됐고요. 또 권력 수사를 뭉개는 사람이 오히려 영전을 하는 희한한 결과를 제가 이 년 동안 봤습니다.
그런 평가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후보자가 장관으로 임명되신다면 이제 검찰, 검사장 인사나 인사를 하시지 않겠어요? 네. 그 검사 인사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내 편을 든다고 해서 영전을 하고 네. 또 상대편을 짓밟는다고 해서 오히려 어 그러니까 내 편을 그 오히려 더 그 반대라고 해서 좌천하는 이런 인사를 하면 안 되는 것이고, 제대로 수사를 하는 사람이 제대로 그 적재적소에 배치가 된다고 하면 이것은 누가 얘기를 안 해도 제대로 된 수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런 면에서 검찰 인사가 굉장히 중요하다. 예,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뭐 다음 그 물어볼 건 많습니다만 다음 질의에 추가적인 질의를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전주혜 의원입니다. 늦게까지 수고 많으십니다. 피피티 좀 보고 여쭤보겠습니다. 민주당 의원님들은 이 조국 사태 이후에, 조국 장관 사건 이후에 지금 후보자에 대해서 애정의 눈에서 지금 증오의 눈으로 그렇게 이제 바뀌었다고 아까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자꾸만 이제 후보자를 어, 조국 그 장관 이제 사건과 좀 비교를 하려고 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어, 조국 전 장관 같은 경우는 이제 취직자 스펙 이것이 다 어, 거짓으로 이제 판명이 됐고요. 뭐, 가, 뭐 이 중에 물론 허위 경력, 그러니까 과장해서 이제 쓴 것도 있지만은 어, 또 아예 지금 위조한 것도 지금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 사건이 이제 주는 시사점은 뭐냐? 이제 우리 사회에 여러 가지 시사점을 줬는데요. 가장 큰 것은 결국 입시의 공정성을 이제 해쳤다는 점입니다. 그 점은 그 후보자 동의하시죠?
예, 판결에서도 그런 이유로 유죄 판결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예. 그런데 그에 반해서 이제 후보자 같은 경우는 민주당 의원님들이 뭐 여러 가지 의혹을 제기하십니다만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여기에 편법이나 위조 있어요?
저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뭐 반칙이라고 볼 만한 점도 없죠.
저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한 뭐 이러한 뭐 보고서나 이런 것을 또 입시에 사용했다거나 어, 또한 사용할 계획도 없다가 그렇게 밝히셨습니다.
맞습니다.
예. 입시의 공정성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더 여쭤보겠습니다. 어, 후보자가 이제 앞으로 또 법무장관직을 또 뭐 앞으로 이제 그 취임해서 수행하시는 동안에도 어, 굉장히 고도의 사실 그 도덕성을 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입시의 공정성을 해하는 행위를 하지 않겠다 여기서 약속하실 수 있는 거죠?
너무나 당연한 말씀이고요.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좀 질문을 하겠습니다. 이제 검수완박 법안에 대해서 한번 좀 여쭤보겠습니다. 후보자는 제가 보기에는 증오의 대상이기도 하지만 민주당 의원님들께는 두려움의 대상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왜냐면요, 제가 법사위 소속이라 어, 이 지금 검수완박 법안의 이 추진 경위에 대해서 제가 좀 뭐 주의 깊게도 봤습니다만 굉장히 그 공교롭게도 이제 후보자가 지난 사월 육일에 검언유착 무혐의 처분을 받으셨잖아요.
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근데 그리고 나서 오 일 얼마 후에 민주당이 이제 검수완박 당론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리고 또 삼 일 후에 그 검수완박법이 또 발의가 됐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결국은 민주당에게는 후보자가 증오의 대상이기도 하지만 또 두려움의 대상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너무 공교롭게 뭐 사보임이랄지 아니면 당론 그 검수완박 법 당론 채택이랄지 발의, 그다음에 일사적인 그 일사 아주 그냥 일사천리로 진행된 이런 과정을 볼 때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어, 이제 이 중에서 지금 이제 검수완박법이 가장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공직자와 선거 범죄가 검찰의 직접 수사 대상에서 좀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이게 이제 국회의원 방탄법이라는 이제 국민적 질타가 굉장히 높습니다. 어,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국민분들께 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아까 이제 후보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법안이 이렇게 이제 시행이 돼버리면 부패한 정치인과 공직자의 처벌을 어렵게 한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국민이 보게 될 피해가 너무 이제 명확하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서 조금 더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이 공직자 범죄와 이제 선거 범죄가 빠짐으로써 어떠한 그런 국민적 피해가 있는지.
어, 예. 그 저는 일반적으로 말씀할 때 부정부패는 피해자가 없다고 말을 하는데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부정부패 피해자는 국민입니다. 부정부패는 상층부의 부정부패는 하층부로 다 전염되고요.
네.
전염되면 결국은 어, 최종적으로는 국민이 약탈당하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정 정도 수준되는 국가에서는, 이상의 국가에서는 부정부패를 강력하게 에, 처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범죄의 트렌드는 어떠냐면 과거처럼 금품 범죄를 바로 드러나는 경우는 오히려 대단히 드뭅니다.
네.
공직범죄, 그러니까 직권남용이나 허위공문서라든가 직무유기 같은 외형적으로 투명하게 일단 단서가 드러나는 범죄를 수사하는 과정에서 그 동기가 됐던 금품 범죄로 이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왜냐하면 어, 이 범죄를 저지른 사람 입장에서도 방어권이 굉장히 발전하고 어, 법률적인 기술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요. 그러니까 국정농단도 그렇고 최근에 있었던 대부분의 경우에 공직비리, 그러니까 직권남용이나 직무유기 같은 것으로 출발해서 어, 부정부패로 이어, 수사로 이어지는 게 거의 대부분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공직비리 수사는 단순하게 뭐 육 대 범죄라든가 전체 권력비리 범죄 중에 one of them이 아니고 그 전체 권력비리 수사의 입구입니다. 그런데 그 입구를 이렇게 틀어막아 버리면 그러니까 단지 육분의 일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저는 이분의 일, 사분의 삼이 줄어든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공직비리가 여섯 개 중에 하나니까 하나 빠진다 이런 의미가 아닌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보면 어, 이게 부패가 만연하게 될까 저는 대단히 두렵고요. 그 점 결국은 부패의 전염은 결국은 국민들에 대한 어떤 그 약탈을 가져올 거기 때문에 국민들에 대해서 국민들의 피해는 저는 가 우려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요약해서 보면 이게 바로 그렇게 부패, 뭐 뇌물 사건이 밝혀지는 게 아니라 항상 이 첫 단추가 결국은 막혀버리기 때문에 그 이후에 지금 진행이 안 될 수밖에 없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지금 이제 그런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 최근에 사건들 유명, 유명한 사건들 보면 대부분 경우에 그러니까 이게 어, 이 정부 초기에 있었던 소위 말하는 그런 수사들이 직권남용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요즘에는 그렇게 금품을 대놓고 어, 현금으로 주고받고 이렇게는 안 하거든요.
네. 네.
나중에 약속한다든가 무슨 공사 이후에 무슨 뭐 채용을 해준다든가 이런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바로 드러나, 드러나게 해서 수사하는 옛날식 방식은 잘 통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상한 공적인 업무가 행해진 것이 드러나는 데서 어, 범죄 단서가 출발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네.
지난 오 년이 그래왔고요. 그런데 이렇게 검찰 수사를 막상 부패 수사, 그러니까 금품 수사는 놔두고 그렇지만 이 입구가 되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못하게 한다면 이거는 저는 크, 심각하게 범죄 대응에 큰 구멍이 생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말씀, 네.
그리고 또 하나만 말씀을 드리자면 이 수사 단계라든가 이런 걸 복잡하게 해놓으면 복잡하게 해놓으면 사실 그런 쪽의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그 이 이렇게 공격받고 하는 동안에 몇 차례 고소고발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제가 어디다가 고소고발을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더라고요.
네.
제가 법률 전문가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제, 제 고소고발장이 어떤 여섯 번을 날아다닌 적이 있거든요. 근데 가만히 보면 그 공수처라든가 어, 이런 뭐 검찰이나 경찰도 자기들도 몰랐을 것 같아요. 어떻게 어떻게 이게 받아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네.
그런데 저는 어차피 이걸 선례를 남기기 위해서 끝까지 가겠다는 생각으로 하니까 그래 따라다닌 건데, 일반적인 그 절박, 그 평생에 한번 이런 일을 겪으시는 국민들 입장에서는 이거 중간에 포기할 겁니다.
예, 거기다 이제 또 고발 사건, 이게 직권남용이나 허위 공문서 작성 고발 사건밖에 될 수가 없는 건데 또 이 신청권이 지금
그렇습니다. 그, 정확한 말씀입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이거는 좀 아직 정말 궁금한데요. 도대체 고발 사건이 이 대상에서 빠진 이유, 그러니까 고발인에게서 이 권한을 뺏은 이유가 뭔지, 그걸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공익이 뭔지를 저는 아무리 상상해봐도 지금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왜 고발인을 빼야 하는지 그걸 어디 법을 봐도 설명이 되고 있지 않거든요. 그런데 제가 제, 저는 이 바닥에서 이 말씀 죄송합니다. 이십 년 가까이 이, 이 영역에서 일한 프로인데요. 제가 이해가 안 갑니다. 왜 어떤 로직으로 이 고발인이 빠져야 하는지.
네, 후보자님 늦게까지 수고 많으십니다. 이제 아까 그 검수완박 좀 법안 얘기하다가 예, 좀 뭐 미처 못한 부분이 있어서 추가로 좀 또 여쭤보겠습니다.
예.
아까 그 후보자께서도 이제 이야기하셨듯이 이제 고발인의 이의신청권이 이제 그 보장이 돼야 되는데 이제 이게 좀 빠져 있거든요.
예.
그래서 굉장히 가장 굉장히 큰 문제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습니다.
어, 그 당시에 그 소위에서도 오히려 그 고발인의 이의신청권을 보장해야 된다. 아, 이렇게 이제 법원 행정처에서도 그 답변을 했고, 어, 그리고 그 소위 그 심사 과정에서는 그 고발인의 이의신청권을 좀 보장하는 것으로 그렇게 어, 법안이 만들어졌었거든요. 이제 그러다가 갑자기 이게 이제 빠지는 과정에서 안건 조정이나 법사위에서 아무런 논의도 없었습니다. 아, 그리고 어, 결국은 이러한 그 고발인의 이의신청권이 빠진 그런 수정안이 이제 본회의에 바로 어, 상정이 되는 굉장히 기이한 결과가 이루어졌거든요. 저는 이것도 어, 절차적으로는 저는 굉장히 위헌적이고 어, 당연히 헌법재판소가 제로, 제대로 기능을 한다고 하면 위헌 결정을 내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잘 좀 살펴봐 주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뭐 관련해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닙니다. 그 굳이 한 말씀 드리자면 고발인 부분에서 기관 고발을 배제하지 않았기 때문에 금감원이라든가 공정위라든가 이런 고발까지도 전부 다, 다 경찰선에서 어, 판단이 종결되는 상황이 됩니다.
네. 네.
이것은 굉장히 좀 어, 나중에라도 좀 보완을 해주셔야 될 부분 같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선관위뿐이 아니라 금감원이라 이런 데서 자체적으로 최, 전문가들이 판단했는데 그게 경찰 단계에서 스톱되는 이게 법, 더 나아가지 못하는 상황이 되거든요. 좀 균형이 안 맞는 면이 분명히 매우 심각한 면이 있기 때문에 예.
네, 그래서 아무런 논의도 이루어지지 않은 채 갑자기 진짜 갑툭튀에 갑자기 본회의에서 어, 민주당이 수정안을 이런 내용으로 냈다, 이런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증권합수단을 이제 부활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 지금 뭐 찬성하는 뭐 증권합수단 부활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지금 의견을 밝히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만약 취임하게 되면 어, 그 즉시 증권범죄합수단을 부활할 생각입니다.
예, 그러니까 추미애 장관 시절에 이게 이제 폐지가 됐거든요. 그래서 폐지가 됨으로써 어떠한 좀 부정적인 결과가 좀 미쳤다고 보십니까?
주식이나 증권 관련 범죄는 시장에 던지는 메시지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것이 어, 신속하게 처벌되는 사례가 있으면 그걸 보고 이제 어, 리스크를 느낀 사람들은 더 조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동안에 이 증권합수단이 폐지된 이후에 어, 처리되는 사건의 질과 양이 굉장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금방 시장 자체가 혼탁해지고 결국은 증권시장 같은 경우는 피해자가 서민의 피해가 피해자들이 대부분 서민들이기 때문에 피해가 양산되는 구조고, 어, 저도 저는 이 분야에 관심이 많은데요. 어, 지금 좀 시급할 정도로 이제는 이 방치하면 안 될 정도가 됐습니다.
네.
지금 현재는 증권수사 협력단이라는 형식으로 운영하는데 이, 이거는 검사 수사를 배제하는 형식이거든요. 근데 이거 정도 가지고는 어, 지금 증권범죄 사범들의 어떤 고도화된 증권범죄에 그, 그 대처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혹시 제가 의원님들이 통과해 주셔서 임명이 되면 어, 그 즉시 과거의 증권범죄 합동수사단을 부활할 생각입니다.
규모는 그럼 어느 정도 혹시 뭐 생각해 보신 좀 인원이 있습니까?
제가 아직 저 취임하기 전이라서 그렇게까지 말씀드린 건 좀 주제넘는 것 같지만 어, 효율적으로 대처할 수 있을 정도의 인원을 만, 마, 인원, 인원으로 출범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규모. 네, 그런 건 아니고. 네. 좀 반드시 이거 필요하다는 말씀을 이제 드리는 게 아시겠지만 라임이나 옵티머스 사건 뭐 이러한 큰 어, 그런 경제 범죄 사건이 결국은 이런 합수단 폐지와 비슷한 시기에 결국은 아직까지도 제대로 좀 수사가 안 되고 또 몇천억 되는 그런 그 피해를 보는 이제 피해자들이 다 서민들 아니겠어요? 그런 면에서도 어, 정의와 또한 그 경제적 약자에 대한 어, 이러한 그 보호 차원에서라도 어, 하루빨리 증권합수단이 재기능을 해야 된다, 아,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의원님 말씀에 공감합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좀 더 좀 여쭤보면요. 이제 그 법무부 장관으로 취임하시게 되면 이제 맞이하게 될 이제 검찰의 현실이 사실 굉장히 위상이 추락되어 있죠. 어, 이것은 어떻게 보면 이제 검찰이 자초한 면도 있고요. 그 왜냐하면 어, 정권에 맞서는 그런 수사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네.
아, 그러지 못하고 정치적 중립과 또한 공정성을 사실 어, 지키지 못한 이제 그런 면도 있습니다. 어, 검수완박 이 와중에 이제 검수완박 법안이 이제 통과됨으로써 검찰의 사기가 굉장히 저하되어 있거든요. 어떻게 법무행정을 좀 이끌어 나갈 것인지 거기에 대한 포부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구체적으로 어떤 포부를 밝힐, 밝힐 정도는 아, 그 제가 이제 취임하면서 말씀 올리겠습니다만, 저는 일단 어, 법무행정의 중심을 꼭 검찰로 가는 거는 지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나머지 교정이라든가 이민이라든가 법제라든가 어, 출입국이라든가 중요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또 어, 그, 그동안에 좀 법무, 법무부가 너무 검찰 위주로 운영됐기 때문에 그, 그 부분에 대해서의 무게중심을 다른 쪽으로 좀 많이 옮기는 작업을 할 생각이고요. 검찰에 대해서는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지난 몇 년간이 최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그거에 대해서 제대로 자기가 할 일을 못한 검찰의 책임도 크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어, 저 그 기간 동안에 독직 폭행까지 당할 정도로 저도 검찰의 잘못된 어, 수사의 다, 그 피해자이기도 한데요. 제가 구성원들과 함께 진정성을 가지고 하나하나 함께 바꿔 나가, 나가는 것을 제가 지원할 생각입니다.